자, 이번에는 서든리 커피 추출 한번 해볼게요. 다님, 서든리 좋아하시나요?
서든리, 아가피아 제일 좋아하지만 서든리도 저는 좋아요. 근데 아직은 약간은 저한테는 장벽이 있지만 그럼에도 마시기가 좀 다른 산미 있는 커피들보다는 좋아요.
오늘 반하게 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진짜 사랑하는 커피거든요, 서든리. 에티오피아가 80% 들어가 있는데 정말 오렌지나 베리나 복숭아의 그런 향미들이 빵빵 터지고요. 브라질이 20% 들어갔는데 단맛과 밸런스를 위해, body감을 위해 들어가 있는 블렌딩 커피예요. 저희가 골든 커피 어워드에서 에스프레소 부분이랑 밀크 베이스 부분 1등 했던 커피거든요.
1위!
아주 저희의 자랑입니다. 이 커피를 아주 매력적인 커피로 만들기 위해 오늘은 바스켓을 한번 바꿔볼 거예요. 보통 서든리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제 dosing하시면 20g 정도 dosing을 하시거든요. 저희는 오늘 무려 21.5g을 dosing할 거고요. 바스켓은 VST 바스켓 22g짜리로 이제 바꿔줄 거예요. 아주 그래서 향미가 팡팡팡 터지는 그런 커피를 제공해 드릴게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바스켓 사이즈 바꿨고요. 많이들 서든리 어려워하세요. 왜냐하면 산미가 조금 있거든요. 근데 산미만 있는 게 아니라 향미까지 같이 표현된다면은 그 산미가 훨씬 더 부드럽게 느껴지실 거예요. 분쇄도는 1.4 정도. 저는 이 서든리 그라인딩 될 때 이 향기가 너무 좋아요. 와, 너무 좋다, 진짜. 좋지. 너무 좋지.
진짜 이게 조금 아가피아와는 다른 설탕의 향기.
맞아요. 아가피아가 좀 더 브라운 슈가 계열이라면 서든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깔끔하고 좀 정돈된 듯한 화이트 슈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향기 진짜 좋네요.
이제 주시겠어요, 추출하게?
<laughs> 계속 먹고 싶어!
<laughs>
<laughs>
오렌지. 오늘 되게 오렌지 명확하다.
저는 조금 달고나스럽기도 해요. 너무 달콤한 향기가 코로 찌르듯이 들어와서
오, 21.5g 딱 맞춰볼게요.
1g도 용납하지 않는다.
저는 프로페셔널 바리스타이기 때문에 <laughs>
<laughs> 좋습니다.
네, 아주 맛있는 에스프레소 추출해 드릴게요.
꾹 눌러주시네요.
아주 녹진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딱 봐도 이 에스프레소는 단맛이 엄청 좋을 것 같아. <laughs>
맞아. 이렇게 좀 밀도감이 있어 보여요. 저는 잘못 추출할 때 진짜 물처럼 콸콸콸콸 <laughs> 그렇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이나? 안 보이나? 보이나? <laughs> 아니, 향 맡아보세요, 한번.
기대됩니다. 이게 분쇄된 향이랑 뽑았을 때 향이랑 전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어떻게 달라요?
좀 자몽?
자몽!
네. 자몽.
자몽.
과일 향.
과일의 향이 많이 나요?
그리고, 네. 그리고 약간 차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약간 얼그레이. 베르가모 느껴지면 얼그레이 티가 느껴지네요.
맞아요. 네.
드셔보세요. 아가피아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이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맞아요. 서든리는 촉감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여기 침 고여요? <laughs> 그쵸?
이거 완전 주스 같다. 오렌지 주스 막 복숭아 주스.
그러니까 왜 이거 커피예요? 이거 꼭 물어보시잖아요. 그 맛을 정말 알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주시하고 상큼하고
아니, 아까 아가피아가 약간 헤이즐넛이었다면 얘는 좀 더 마카다미아. 그죠?
부드러워요.
고소하면서도 브라운 느낌, 다크한 느낌보다는 막 화이트 화이트 느낌?
마실 때는 주스 같은데 삼키고 나서 올라오는 향미는 고소해서 이게 아, 견과류가 약간 있네.
되게 서든리의 또 매력적인 게 엄청 실키하거든요. 근데 이게 온도마다 텍스처가 달라져요. 막 주시했다가 실키했다가 그다음에 식어서는 라운드했다가, 그래서 요 온도마다 변하는 촉감의 매력 포인트를 잘 느껴보시기를 바래요.
진짜 맛있네요. 근데 뭔가 산미가 있음에도 이렇게 톡 쏘는 산미가 아니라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는 산미처럼 느껴져서 먹기가 불편하지 않았어요.
전 진짜 제일 사랑해요. 저는 진짜 제 one pick 서든리. 그래서 진짜 향미나 산미를 막 진짜 매력을 팡팡 느끼시고 싶다고 하시면 바스켓의 VST로 바꿔서 좀 updosing을 해서 추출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코끝에서 자꾸 홍차향.
여기 이렇게 느껴지죠?
네. 네, 홍차향이 나요. 삼키고 나서 코끝에서.
조금 서든리 덜 어려워지셨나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updosing해서 향미가 빵빵 터지는 에스프레소 서든리로 한번 경험해보세요.
인사할까요?
네!
<laughs> 안녕!
<laughs>
<laughs>